자, 플레이스토어 가셔갖고요. 플레이스토어 가셔갖고,
아니,
여기 아이폰 없으니까,
저 아이폰
우리 규현쌤 아이폰이지만 <laughs> 돼 있으니까, 오피스.
네.
아이폰은 한글로 치면 안 나올 수 있어요. 영어로, 그죠? OFFICLENZ. 얘는 S네.
S
어떤 건 Z로 나오는데. 희한하네요.
오피스 렌즈?
그럼 이렇게 나오시죠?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왜냐면 이게 2급 과정할 때 자세히 못해요. 시간이 없어갖고. 그래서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꼭 알려줘야 돼요. 그게 학교 선생님이든 사업하는 사람이든 직장인이든 특히 출판사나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좋아합니다. 이거.
PC에서 활용하는 거를 안 해보니까 못하겠더라고요. 여기서는 되는데.
그러니까 오늘 PC까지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정확히. 자, 여셨나요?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해볼게요, 선생님.
플레이
설치를 해야 돼.
설치돼 있잖아, 저도. 자, 잘 보세요. 이렇게 나오시죠?
네.
그러면 우측 회원가입부터 할게요. 회원가입부터. 여기 점 3개 있죠?
초기화를 다 해야 돼.
자, 요거 잘 보세요. 설정 있죠?
네.
여기 계정관리 있죠?
네.
계정 추가. 선생님은 계정 추가가 있는 게 아니지. 로그인 부분을 누르면, 계정관리를 누르면, 그죠? 그렇게 나오죠? 새로 만드세요, 누르세요. 새로 만드세요.
계정 추가.
새로 만드세요.
새 전자메일 주소 받기 하세요.
네.
자, 보세요. 예, 무료 등록에서 잘 보세요.
계정 추가를 해야 돼.
전화번호를 대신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전화번호로 하면 회원가입은 빨리 되는데 이걸 추출을 하려면 다시 이메일을 추가로 넣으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전화번호로 하지 말고 아예 처음에 이메일로 하는데, 지금 이거를 제가 왜 굳이 설명을 드리냐면 인증코드 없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현장에서. 저도 여태까지 그냥 PC에서 제가 막 인증코드 받아서 해주고 했었거든요. 새 전자메일 주소밖에 있죠. 잘 보세요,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아웃룩이잖아요. 원래는 자기 이메일을 넣어도 됩니다. 네이버든 한메일이든 지메일이든 넣어도 되는데 인증코드 없이 현장에서 바로 사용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아웃룩 메일 서버 있죠. 터치해보세요.
네.
그죠? outlook.kr, outlook.com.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이거 dot 있죠? 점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닷.
Dot.
좀 돈 많이 준다 가면 점이라 그러지 말라고. 다. 그래서 <laughs> hanmail.com. 아시겠지만, 그죠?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주는 게 한메일이에요. MSN. 우리가 97년도에 그 다음 메일보다 먼저 썼던 게 저도 이걸 먼저 썼었거든요. 한메일이 나왔죠?
네.
그죠? 그리고 여기 새 메일에다가 자기 이제 아이디를 만드는 거예요. 예. 어차피 이건 중요한 메일은 아니니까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 하나 만드세요. 이거는 다 실습을 하고 할 거예요.
써 있는 거 앞에 써도 되겠죠.
여기 나오네.
예, 설정 가십시오. 계정 관리?
나 지메일이 나와도
응?
네, 기본 추가로 무료 등록,
이거 다음에 되나요?
새 전자메일.
구글 계정 만들라고.
그러니까 이걸 아웃으로
오피스렌즈.
아, 그러니까 이걸 살려준 상태에서 하라는 얘기예요.
왜 설치 안 돼 있어요? 그걸 초기화시켰어? 여기서 다음을 갔어요. 그럼 암호에다가 이제 8자리 646404 L2 그렇죠? 동의하고 계정 만들기. 요게 나와요. 그죠? 그리고 자기 거 안 써도 돼요. 미성년자만 아니면 돼. 아셨죠?
계정 만들기 하라고.
그리고 다음. 그리고 그러면 잘 보세요, 선생님. 여기서 새 문자가 이렇게 나온다고. 정신없죠? 그러면 다시 새 문자 누르세요. 얘도 잘 모르겠다면 자꾸 누르세요.
오, 소나기 온다.
어어어. 어어. 쏟아지겠네.
집에 못 가겠다. 세 문자 누르면
새 문자를 누르다가 이제
자, 선생님 잘 보세요. 근데 수업의 현장에서 하다 보면 요게 안 보이는 폰이 있어. 요 다음이 요 줄만 나오는 것도 있고 요게 안 보이는 폰이 있어요. 그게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폰 자체 설정에서 글자 크기를 너무 크게 해놓은 경우하고, 하나는 운영체제가 너무 낮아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100% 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감안을 하고 계시라고. 그런 분들은 PC에서 가입을 하는 게 더 빨라요. 그래서 다음을 누르시면
진짜 다음이 안 보이네, 나.
그 밑에 화살표 누르면
자, 가입하세요. 천천히. 요거는 외부 강의 나가면 꼭 알려줘야 될 거기 때문에.
번호는 없는데?
다음이 안 보여요. 그럼 저희가 본인이 날인 거예요.
응?
전화번호 정선생 번호 아니에요?
난 이런 거 없었는데?
번호 어떻게?
전화번호.
보니까 넣으시면 돼요. 코드 전송. 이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나오는 경우는 왜냐면 저처럼 여러 번 실수하는 경우 있죠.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선생님.
에이스.
그럼 여기 밑에 화이트보드 있죠?
네.
요거는 뭔 기능이냐면 터치해 보십시오. 자, 저희가 보통 세미나를 하거나 그럴 때 이렇게 막 찍으시잖아요. 이렇게 측면에서. 그죠? 정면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확대해서 딱 알맞게 찍으면 좋은데 측면에 있는 분들은 그게 잘 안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찍으면 딱 보이는 대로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화이트보드에다 놓고 만약에 이렇게 딱 찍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성원 선생님도 아마 세미나 많이 하셨을 거라고. 아이고, 잠깐만요. 아, 이게 너무 좁아가지고 그런데 이쪽에다 놓고 이렇게 찍잖아요.
아우.
그럼 얘가 제가 지금 이게 왜 안 되는지 잠깐만요. 이게 왜 이러지?
너무 측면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정도 각은 나와야 되는데.
그 지금 빨간 거 같다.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똑바로 보여줘요.
정면으로 보이면
예, 그러니까 이게 쓸 일은 많지 않은데 화이트보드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릴 필요는 있어요. 보면은. 그리고 이제 문서예요. 중요한 거는 문서.
문서.
그리고 수업하다 보면 문서에다 놓고 찍어야 되는데 이게 명함이나 이걸 터치하는 경우가 있어, 감독님.
아,
저도 어제 찍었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 OCR이. 그래서 봤더니 명함을 내가 터치를 해가지고 명함에 놓고 찍었더라고. 자, 여기 하셨죠?
네.
그 다음에 방법이 뭐냐면 이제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촬영을 하시는 건데 지금 이성원 선생님도 세로로 하지 마시고 가로로 놓으세요, 일단.
가로.
그리고 내가 추출하고 싶은 부분을 딱 찍으면 잘 보세요. 이게 좀 거꾸로 됐죠? 상관없죠? 왜?
졸려.
돌리면 되죠.
돌리고요. 여기 자르기 있죠?
네.
안 잘라도 되긴 돼요. 근데 자르기를 제대로 해주시면 좀 선명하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완료. 잘 보세요. 완료를 하시고 이게 됐죠?
아,
오케이. 물론 갤러리에 있는 거 가져와도 됩니다. 보면 여기 OCR 있죠? OCR. 저희 우리 상영 선생님도 있어요. 신문으로 해보세요, 상영. 그게 훨씬 더. 여기 OCR이죠? 그러면 저장을 누르면 잘 보십시오. 제가 5초라고 표현했죠?
어디,
자, 보세요. 1초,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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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야, 6초. <laughs> 자, 보세요. 그러면 터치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다 나와.
네. 근데 요즘은 원래 실시간으로 PC랑 연동이 되는데 조금 한 몇 분 걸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최고의
보시면 이렇게 다 추출이 된 거예요, 지금. 그죠? 그리고 공유 표시는 이거 누르시면 요거 있죠, 요거. 우측에. 그러면 여기 첨부 파일로 공유, 문서 하면 공유가 돼요. 그죠? 그리고 PC에서는
아까 저기 전송할 때 거기서 여러 군데를 해놓으면 안 돼요? 처음부터 아예? OCR만 말고 거기에 위에 쭉 있었잖아요.
아니지.
원드라이브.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다시 잠깐 보여드리면 갤러리에 있는 걸 가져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걸 가져왔잖아. 그러면 갤러리는 갤러리의 이미지로 저장이 된다는 얘기고 PDF로 또 저장이 된다는 얘기고 원노트는 에버노트 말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그 원노트가 있어요. 글로 된다는 거고 원드라이브는 클라우드죠. 그러니까 추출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의미가 없다고. OCR만 체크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를 쓰는 목적은 추출을 하는 거지 다른 건 의미가 없어요.
추출되기 전 거니까. 아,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OCR만 체크를 하라고.
오케이.
OCR. 그리고 PC에서는
쓰세요.
어, 네네네, 하세요.
쓰세요?
무조건
무조건.
30년 이거 워드 같은 페이지 진짜 많다.
onedrive.live.com을 인터넷 주소창에 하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고 같이 갈게요. 그러면 이쪽에도 로그인을 하시겠죠? 똑같이 지금 만드신 거 있죠? 제가 계정이 뭐였죠? 새로 만든 걸로 해가지고 SNS 4U.
그 다음으로 눌러야 되는데 거기가 안 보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앞에 디스플레이 가서 화면을 끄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하시면 되세요.
이게
다음에 나오면 네, 설정하고 디스플레이 해서 화면을 같이 하시면
가서 설정이요. 응? 지금 여기 해놓은 거 있잖아요. 콩에.
아이폰은 안 돼.
응?
그건 안 돼?
아이폰은 안 돼.
아이폰 안 돼 지금?
아니, 뭐, 그 계속 문서를 열 수 없습니다. 그러고 나와.
그래? 선생님 이거 잠깐 보세요. 민병 선생님 특히 여기 보이시죠 지금? 다 추출을 한 거예요 지금 PC에서. 여기 들어가시면 공유됨이라고 나오거든요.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laughs> 제 원래 계정이에요. SNS4U가.
아,
이거는 100%예요. 100%. 원래도 100%였고. 근데 한 메일로 지금 우리가 만들어서 했더니 오기도 하긴 했는데 잘 안 와.
아,
근데 PC에선 돼.
안 와. 네.
근데 여기서는 뭔가 지금 충돌이 있어.
아니, 기존 계정을 물고 있어, 다.
아니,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럼 다 나오지 말아야 되는데 또 이 계정으로 나오기도 하잖아. 지금. 저도 보니까. 그죠?
음.
뭔 얘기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면? 그러니까 한 메일로 만들면 PC에서는 제대로 보이는데 처음 만드는 사람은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한 메일이 문제인 건지. 근데 문제될 소지는 없거든요. 실상은. 그죠? 보면. 근데 요는 현장에서 이거를 직접 자기가 해보면 사람들이 이게 확 와닿거든요. 근데 그냥 보고만 가면 사람들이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자 보시면
이름이 되지 않았어?
요거 잠깐만 보세요.
요 onedrive.live.com이라고 있어요, 선생님. onedrive.live.com을 인터넷 주소창에 치시면 요거 잠깐만 보세요. PC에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안 되지.
그럼 여기에 이제 로그인이 나오세요. 그죠? PC에서. 그러면
맞아요, 들어갔어.
이쪽에
아까 거 들어간 거랑.
새로 만드세요가 나오거든요. 그죠? 처음 하시는 분들. 그러면 이쪽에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만들기라고 나와요. 그죠? 계정 만들기 나오죠. 그러면 새 전자메일 주소를 받아도 되는데 자기가 원래 쓰는 메일 있죠. 다음이든 네이버든 지메일이든 써도 상관없다고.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새로 만든다는 게, 그러면은 자기 원래 있는 거 처음에 가입할 때 네이버면 네이버 넣고 비밀번호 넣어주고, 그죠? 그러면 얘네는 그 해당 메일로 인증코드가 가요. 인증코드 4자리. 그럼 그렇게 하고 회원가입 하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PC에서 하실 땐 되게 쉬워요. 그냥 해놓고 열어놓고 그냥 인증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를 제가 설명을 드린 이유는 뭐라고요? PC가 없는 상황에서 스마트폰에서 바로 해볼 거면 한 메일로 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 예.
그런데 지금 PC하고 왜 그러면 오캠 그 앱을 안 쓰고 원드라이브,
오캠은 녹화고, 이거는 지금 제가 이걸로 녹화를 뜨려고 오피스 렌즈를 한 거잖아.
아니 오피스 렌즈,
오피스 렌즈는 이 문서나 서류에 있는 거를 추출하는 거고, 오캠은 녹화를 뜨는 거고.
아니 저 원드라이브
원드라이브는
왜 다른 앱을 쓰냐 이거야.
아니 다른 앱이 아니지, 같은 거야.
이메일.
그러니까 네이버가 보면 네이버 클라우드 있고 구글 드라이브 있는 것처럼 이 원드라이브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 주는 클라우드라고 보면.
지메일로요?
그럼 내가 여기서 촬영을 했잖아요. 그럼 스마트폰에서 편집을 하거나 이거를 하는 건 불편하잖아. 그죠? 내가 편집을 하려면 좀 전에 사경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자 보세요. 만약에 어차피 우리가 편집을 할 거면 PC에서 하는 게 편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걸로 하면 오캠이 그냥 뭐 원드라이브 킥시나.
오캠하고 얘는 별개.
아니, 오캠은 녹화라니까. 오캠은 얘기할 필요 없고.
그럼 아니 오피스렌즈가 마이크로소프트 거니까 같이 뭐 원드라이브를 같이 해서 연결하는 게 좋다는 얘기야,
오피스렌즈는 문서를 찍어서 이런 이미지 같은 거 만들고 얘는 한글로
아니, 자, 봐봐. 선생님, 봐봐. 같이 연결해서 쓰면 좋은 게 아니라, 오피스 렌즈에서 촬영을 했잖아. 추출이 됐잖아. 그걸 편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스마트폰에서 못 하잖아. 그러니까, 잘 보세요. 그럼 원드라이브를 하면, 자, 봐봐요, 선생님. 여기 공유됨에 가면, 좀 전에 신문을 했잖아. 한덕권 선생님이나 저나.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신문에는 다 추출을 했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를 컨트롤 A, 컨트롤 A, 컨트롤 C를 해야 된다고. 마우스로는 안 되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한글을 열어서 파워포인트든 한글이든 하여튼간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그죠? 이 신문에서 내가 찍은 게 다 추출이 되잖아, 보면. 그지?
아, 편집을 하기 위한 툴이네요.
아, 잠깐만.
찍은 걸.
긁어오는 거지. 쉽게 여기서 편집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근데 스마트폰에서 하려면 <laughs> 공유를 눌러서 이거 문서 눌러서 보내가지고 또 다운 받아서 해야 되잖아. 근데 원드라이브라는 거를 이렇게 해놓으면 바로 추출이 되니까. 그죠? 요거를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럼 오피스 렌즈는 이해하시죠? 여기서 끝.